안녕하세요 형님들, 박쥐입니다. 오픈런 왔어요. 오픈런 왔어. 조선협객전 투엠 십 분 남았네. 오늘 새로 오픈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저는 이걸 분석하면서 계속 해야 돼요. 이거 지금 두 가지 안내 드릴게요. 첫 번째, 이 파트너 스트리머 시스템이란 게 있어요. 조선협객전 투엠에. 여기 저 같은 비제이들이 들어오는데 정책이 있습니다. 정책이 뭐냐면 여기 보이시죠? 월간 최대 결제 금액이 제한이 있어요. 전주 일 서버입니다, 형님들. 전주 일 서버. 지금 캐릭터 생성 안 될 거예요. 근데 오픈되면 생성된다고 합니다. 지금 보세요. 월간 최대 결제 금액이 삼백만 원으로 제한된대. 내가 맞아서 열렸어. 그러면 과금을 해서 씨, 혼을 내줘야 되잖아. 그게 안 돼, 이거. 맞으면 그냥 빌어야 돼, 이제. 아, 나 이것 때문에 진짜 골 때리는데. 그래서 내가 이걸 하는 게 맞나 싶긴. <laughs> 수지 타산이 안 맞잖아 이거. 한 주에 육칠십만 원밖에 못 써. 이거 그러니까 되게 설계해서 해야 돼. 큰일 났어. 아, 나 진짜 머리 아픈데 이거. 만약에 A랑 B가 불평등하다고 해서 정책을 만들어. 그러면 A가 유리하고 B가 불리했는데 그럼 B를 약간 동등하게 맞춰줘야 되는데 B를 강하게 만들면 안 되잖아. 그럼 불평등이 유지되잖아 역으로. 시작하고 하루에 막 천만 원 박는 사람도 있을 건데 그 사람들 어떻게 이겨요 이러면. 그래서 컨트롤로 이겨야 돼. 형들 이거 모바일로만 가능한 게임이거든? 근데 피씨로 하려면 에뮬레이터를 설치해야 돼. 에뮬레이터. 이 게임사에서는 뮤뮤 X 베타를 추천하더라고. 이거 설치해서 그 안에 플레이스토어 로그인하고 깔면 돼. 중립형들이 빡쳐서 과금하면 저는 그냥 쌀먹할게요. <laughs> 이거 지금 쌀먹도 되게 중요해. 쌀먹이 돼서 내가 재화를 벌어서 내가 spec up을 해야 돼. 과금은 제한이 있으니까 내가 주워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주워 먹은 건 제한이 없잖아. 아주 얍삽하게 해야 돼 게임을 지금. 어떻게 하면 짭실하게 해가지고 적도 열받게 하고 이득도 취할까 지금. 계속 공유 중이에요 형들. 이거 자자. 땡했어 땡했어. 야 왜 안 되냐 이거. 아 이제 된다. 게임 시작. 겨우 도착했대. 야 일단 일단 이거 누르라는데 다 누르자 빨리. 일단 이거 퀘스트 뒤처지면 안 돼. 안 봐, 안 봐, 대화 안 봐. 건너뛰기 단축키 있을 것 같은데. 아씨.
어머, 손님.
오우씨.
술 한잔.
아 됐다. 시스템 끝났다. 상점에 상을 다 샀어 지금. 이것들은 안 샀고. 소환 이건 다이아로 하는 것 같지. 만 육천 다이아 있다. 까볼게 한번. 고급 신수상자. 전설 없이. 그래서 다섯 개. 일반. 오, 희귀 나왔다. 와. 자, 돼지 잡는 동안 마패 상자. 일반. 오, 좋아. 희귀. 오야, 뭐, 희귀 잘 나오는 것 같은데. <laughs> 상급이구나, 이게. 마패. 오. 전투력 올라가고 있다. 둔갑술. 오, 야, 희귀는 쉬운가 보다. 둔갑술 바꾸고. 상급. 둔갑. 이건 까볼게요. 두 개.
오, 야, 뭐야 이거? 야, 뭐야? 보라색 뭐야? 잘 나온 거야 나 지금? 좀 돌려야 되는 느낌인데 이거? 둔갑술 제발. 망했네. 아, 심보를 곱게 써야지. 앞에. 아우 씨, 잠깐만. 상급. 뭔가. 야, 용 졸라 안 나오는 건가 보다. 큰일 났다. 일단! 와, 망했다. 아, 용 안 나오는 거구나 이거. 야, 용 안 나오는 거야. 잘 됐다. 어. 잠깐만, 나온다고 다가 아니네 이게. 도술 안 나오면 이거 뭐 나가리잖아 이거. 어, 이거 백락 또 나오네. 야, 야, 이거 나오면 안 되는 거네 이거. 씨. 아. 야, 야, 이 귀주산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야, 도술용 안 나온다. 나 큰일 났다 이거. 강제 전직하게 생겼다. 제발, 씨발, 제발. 용, 오, 용, 오, 다행이다. 씨발, 일단 도술 하나 나왔다. 야, 없다. 제법 못한다. 와, 이 도술 하나 받자, 이거. 신수수, 아이씨, 여기 있네. 아이씨, 뭐야. 아, 됐다. 소환했다. 내가 이걸 소환 안 하고 있었구만. 미쳤네, 진짜. 나 지금 시작한 지 얼마 됐냐? 한 시간 십삼 분 지났네.
유물 오 퍼센트 뚫었다.
이걸 오 퍼센트 뚫었다고? 야, 씨. 그런 짓을 왜 하고 있는 거야? 나도 해보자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! 오, 뚫었다. 오, 씨. 오, 씨. 중으로 만들자, 이제. 어, 이 파티인데 같이 안 올라가네, 이거? 야, 개발자한테 같이 올려줘야지. 열렸어. 다 했어. 뭐, 대략적으로 슬슬 이해는 가는데, 게임이.
나도 안하고 형 거 보면서 이해만 하는 중.
<laughs> 야, 좀 와서 도와주라, 좀, 진짜. 이거 보고 이해 뭐하냐, 안 할 건데. 박쥐 궁디 만지작처럼 누구냐, 저거, 씨.
나야 형.
<laughs>
어, 박지야, 어서와. 박지야, 누나는 완전 망했어. 누나 개처망함! 진짜 개처망했어.
어, 이거 누나 그렇게 말 안 해도 망한 거 알겠는데.
어?
망한 정도가 아니라 캐릭 삭제해야 되겠는데, 이거. 어, 일단 확인. 누나 오늘 외모 체크만 하고 간다. 칠십 퍼센트. 아우, 강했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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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오, 됐다. 오, 한 단씩 더 올릴 수 있다, 이러면, 씨. 제발. 아, 아유, 씨. 사십오 퍼센트. 아, 이거 너무 낮다. 아, 아유, 됐다. 두 장 올렸다. 아. 야, 씨, 뭐냐, 이거. 야, 나 갇혔다, 씨. 야, 형, 내가 잡은 거야, 이거. 저 누구야, 청담 저거. 지금 둔갑술이랑 마패를 좀 뽑아야 되긴 하는데, 아, 이것도 충전하려면 또 폰으로 들어가야 돼가지고 귀찮네. 초반 육성은 날 따라올 수가 없어, 무슨 게임이든지 간에. 이해하는 컴퓨터가 다르다니까, 이게.
기록 몰빵해 그냥 씨 몰라.
종족이 달라, 나는. 음, 엔틱 형이 많이 뽑네. 저 형 또 정신 못 차리고 막 다 뽑고 있는 거 아니지? <laughs> 형, 우리 그 제한 있어요, 가끔. <laughs> 저 형 씨 생각 없이 막 속도 위반하고 그러진 않겠지? 제한 속도 백 킬로미터인데 막 정신 차려보니까 막 이백 킬로미터 달리고 이러면 안 돼.
오, 뭐 줬다. 사료 왔다, 사료, 씨. 이거 뭔데? 고속성장 부적. 이거 동시에 쓰는 건가? 좋아요. 안 되겠다. 근데 나 이거 좀 더 충전해야겠다. 어차피 제한 금액까지 내가 할 수 있잖아. 캐시 장신구를 좀 할까? 형들? 일단 이거, 이거부터 해보자, 형들. 이거 한 개씩. 오 강? 사 강, 사 강. 오, 사 떴다. 역시 한 개씩은 뜨네. <laughs> 그만해. 분갑수를 해보자, 형들. 아우, 꽝이다. 아우, 꽝이다, 씨. 아, 진짜 안 뜬다, 이거. 아우, 토끼, 씨. 닭, 씨, 아우. 쥐, 씨, 지멋대로네, 아. 흑묘, 씨. 야, 씨, 이름 누가 해? 야, 이름 누가 뽑냐? 다 쓰겠다, 야, 씨. 근데 세상에 제일 쉬운 게 돈 쓰는 거야. 아우. 뭐야, 왜 다 열려? 뭐야, 이거? 나비, 어, 잠깐만, 어, 나비, 어, 야, 나비 왜 나와, 갑자기? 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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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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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아따, 보라색 나비 나왔어. 아, 이게 나비 나오면 그렇게 되는 거야, 이거? 아자, 그냥, 씨. 정의 안소군. 아, 딱 봐도 될 거 아니다. 한 개 나오네. 아우, 원거리 공격력, 진짜. 아우, 많어, 많어, 많어. 아, 나비 새끼 날아가는 거. 약 올려 죽겠네, 진짜. 아우, 금방약자, 씨, 없었잖아, 이거. 아우, 얘도 없었어, 씨. 아, 아, 얘도 아니야. 아. 잠깐만, 형들. 아, 좀만 더 충전할게, 진짜. 아, 졸라 짱나. 딱 여기까지다, 씨. 더 이상 안 해. 한 번만 더 해보자. 아, 망나니. 망나니가 뭐냐, 이거. 오, 이거 뭐야?
놀라는 연기 많이 늘었네 박지엠.
아, 진짜 놀랬어, 지금. 한 장짜리 뽑았는데, 씨, 보라색이 나왔잖아. 그렇게 졸라게 뽑아다 한 개도 안 나왔는데. 이거 차가지고, 진짜. 왜 안 돼? 돈이 없다! 아! 망했다, 나. 아, 마법부야. 나 돈 다 날렸네. 마피아 한번 뽑아보자. 아, 진짜. 와, 이거 뭐. 이거 희귀도 안 나온다, 야. 뭐야, 이거. 오, 나왔다, 나왔다. 나왔다, 나왔다. 나왔다, 나왔다. 이게 빨간색이면, 잠깐, 빨간색 아니야, 이거? 보라색이야, 빨간색이야, 이거. 근데 불안하다, 야. 저거 내가 쓰는 거 맞냐, 저거? 아, 진짜. 어우, 도술이다, 씨. 어우. 시겁한다, 진짜. 시겁해. 아. 두 가지만 뽑으면 돼, 이제. 마지막. 아이씨, 망했네. 떴다, 떴다. 오, 이거 빨간색 아니야? 우와, 야! 아, 진짜 제발 좀. 아. 아유, 싹 받아, 이거 활이다. 오, 산신령 최하급이다. 아.
아, 좋아, 좋아. 아, 좋구요. 이제 광랩이야, 이제. 나, 내가 일 등이야. 아, 이거 뭐, 지금 상위권이라고 주장하는 호소인들, 영웅은 다 잊고 얘기하는 거겠지? 어? 영웅은 잊고 얘기하는 거겠지? 라면 오랜만에 부숴먹네. 라면, 라면, 어? 나 감이 어디서 사냥하냐? 보자.
이거 확정할게요, 누님.
근데 현재까지 지금 얼마치 산 거냐? 잠깐만. 이만 구천 원이네. 이 점 구짜리 여섯 개, 구천구백 원짜리 두 개. 재화를 내가 일곱 번 샀지, 이거. 얼마냐? 야, 백만 원 썼다, 야. 현재 과금액 백이만 원. 형들, 나 좀 이따 또 방송 켤게요, 이거. 잠깐 저녁 먹고 올게요.
잘하는 동네 형 있잖아. 궁금한 건 유튜버 박쥐 박쥐 구독 좋아요.